네 번째 발표해 주실 분, 순창 이수영 그루 매니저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순창 이수영 매니저님은 각 지역 작은 집 짓기에 관심이 있는 그루 경영체들을 모아서 함께 성장할 수 있게 작은 집 짓기 통합 워크샵을 준비하셨고요. 또 기획하고 진행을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 듣고 아, 집 짓기 또 이렇게 또 마음이 설레인데 그 이야기 또 귀 쫑긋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순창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룹 매니저 이수형입니다. 뭐 소개해 주실 때 제가 기획했다고 하는데 그렇기보다도 각 지역의 그룹 경영체 멤버들과 그룹 매니저들의 열망이 모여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요, 그 비슷한 주제를 갖고 있는 그룹 경영체들이 함께 그동안 이루어왔던 것과 그리고 앞으로 같이 만들어갈 비전에 관한 것입니다. 저희들의 공통 주제는 작은 집인데요. 작은 집 하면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여러 용어로요. 뭐 컨테이너 하우스, 소형주택, 이동식 주택, 뭐 글램핑, 캠핑 뭐 이런 용어들이 연상되실 것입니다. 저희가 만드는 것은 이동식 소형 경량 목조주택입니다. 한 6평 정도 되는데요. 농막으로 쉼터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주거용으로, 그리고 사무실이나 공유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사계절을 지낼 수 있도록 더위나 추위에도 만족스럽게 짓습니다. 그리고 가성비도 높게 짓습니다. 건축비를 대폭 절감하기 위해서요, 표준화 공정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단순히 조립만 할 수 있도록 쉽게 생산하고 쉽게 유통하는 전국 협조 체계를 이제 구축해 가고 있습니다. 그 건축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동시에 또 해보고 싶은 것은 내가 살고 있는 우리 지역의 사회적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자는 의견들이 모아져서 그것도 같이 염두에 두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저희들이 해왔던 거 잠깐 나누고 싶습니다. 6평 정도의 작은 집을 지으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저희 그룹경영체들 같은 경우면 재료가 준비될 경우 한 10일 정도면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왜냐하면 저희가 표준 공정 시스템을 도입했고 현장에서 바로 조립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레고 블록처럼 그냥 조립만 하면 되는 것인데 실제로 한 두 채를 시공해 보면서 성능이나 시스템의 우수함을 좀 평가했습니다.
저희는 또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집 짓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득 모델을 고려하고 있는데요. 체험, 또 집 수리, 또 인테리어 가구 제작, 교육, 체험 이런 것들을 같이 고려하면서 지속 가능한 모델을 계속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저희가 이런 사업 영역에서 중요하긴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 사업의 대상이 되는 오히려 주체로 서야 될 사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 지역에 들어오는, 그 집에 들어오는 한 사람, 작게 보일 수 있지만 지역에 들어오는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지역이 변화의 가능성을 시작해낼 수 있습니다. 혹은 잘못 들어올 경우 그분 때문에 지역이 이상하게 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런 저희는 흉내내서 바보야 문제는 사람이야 라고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 그루경채, 그루 매니저들 지역에 살고 계시는데 대개 지역에 거주합니다. 지역에 현안돼 있는 문제 속에서 발버둥 치면서 희망의 꿈을 꾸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역이 여러 전문가들이 나서서 지역 문제 해법을 찾아보고 여러 가지 대안들을 제시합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쇠퇴의 그 거대한 흐름을 막아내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다 잘 아실 것입니다. 그 가장 중요한 핵심 요인은 사람이라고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중요하냐면 일단 사람이 많아져야 됩니다. 그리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와야 되고 지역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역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런데 일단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시골에 들어오는 것으로 일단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유입을 가장 어렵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주거 문제입니다. 주거는 기존 사업으로 빈집수리라든가 또는 귀농인의 집 정도의 아주 소규모 정책 정도 시행하고 있는데 그걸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루경채들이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보자라고 연구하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루 경영체들이 만드는 작은 집을 어떻게 차별화하고 지역 내에서 이 사회 문제까지 같이 풀어낼 수 있는지 저희가 원칙을 정했습니다. 단순히 이 공간을 건축물로 보지 않고 들어오는 사람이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삶의 전환의 시작점으로 보고, 또 그로 인해서 마을 사람들이 이 새로운 사람과 함께 형성되는 이 다이나믹 때문에 지역이 변화되는 시작점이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건축을 할 때 단순히 집을 지어서 전달하는 방식이 아니라 몇 가지 원칙을 정했는데요. 건축 과정에서 집주인이 참여를 해야 됩니다. 돈 주고 열세 받는 사람이라면 그거는 다른 업자 알아보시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국산 목재를 활용해서 지역 내 자원순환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국산 목재가 비싸긴 하지만 향이나 기능에서 우수합니다. 저희 공정 시스템으로 건축비를 절감하는 공정을 도입하면 사실 이 단점도 극복하면서 적정한 가격으로 물건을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축주와 시공자의 입장이 멘토 멘티의 관계로 설정합니다. 어차피 지역에 들어와서 잠깐 맛보기로 시작할지 모르지만 지역에 들어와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고 우리 이웃 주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시공자는 그분에게 건축 과정에서 여러 가지 생활 기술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또 그리고 정착하는 과정에서 좋은 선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을에 좋은 일꾼으로 그리고 좋은 생활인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차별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사업체를 운영하는 우리 그루경영체 입장에서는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작은 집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혼밥, 혼술, 혼식 뭐 이런 시장이 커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귀농귀촌인들의 수요도 많고 좋은 경치에 5도 2촌의 삶을 살려 꿈꾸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시장이 커지는 걸 보면서 이동식 주택을 짓는 업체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시장에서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냐면 표준화하고 모듈화해서 건축비를 대폭 절감하고 사람을 케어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저희가 일반 시장에서 한 경쟁자로 이렇게 등극하기보다 지역의 활력을 꾀하면서 동시에 지역의 문제를 푸는 과정에 접근하기 때문에 지자체와 혹은 산림청과 협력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관심 갖는 영역은 B2C 영역이라기보다 B2B나 B2G 영역을 새롭게 개척하는 분야라 오히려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해외 사례들인데요. 빈집, 빈터 여러 가지 활용 사례들이 있습니다. 링크들이 달려 있으니까 참고하시는 걸로 하고 간략하게만 소개드리면 해외 일본, 미국, 영국 등에서는 이런 빈집, 빈터들을 공공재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정에서 관리 체계를 운영하면서 민간과 협력해 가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본에서 우리랑 약간 유사한 형태인데요. 빈집, 빈 공간, 소득, 창업교육 이런 다양한 형태의 사례들을 가지고 민간이 협력하고 있는 사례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아쉽지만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규모나 다양성 면에서 좀 아쉬운 측면이 있습니다만 저희가 거기에 조금 더 일조해서 더 활성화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좀 정리해드리면요. 작은 집이 처음에 작게 시작했지만 저희가 풀어내고 싶은 숙제, 사회적 문제는 굉장히 큽니다. 사실은 내 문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문제를 함께 풀어보고 싶고 우리가 그걸 통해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활기차게 만들고 농촌이 산촌이 지속 가능하게 만들고 싶은 꿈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2년밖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함께 마음을 모으고 전국에서 그루 경영체들이 자기 지역을 커버하면서 협력하는 구조를 통할 때, 그리고 지자체와 산림청이나 유관 기관들이 저희와 좋은 유대관계를 맺어가면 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제목에 이룬 꿈이라고 돼 있는데 시작 2년이고 이미 반절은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그루 경영체라는 아주 건실한 조직체가 있기 때문에 틀림없이 이 꿈은 이루어질 것이고 이미 와 있다고 확신합니다. 예, 이 정도 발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실시간 그 채팅창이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났어요. 아, 순창 매니저님 젊게 나와요. <laughs> 아, 직접 보셔도 젊으세요. <laughs> 그리고 또 야, 우리도 그리고 경영체 작은 집 짓기 신청했는데 우린 떨어졌어요. 내년에 열심히 해서 붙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말씀들도 있으셨고요.
개인적으로 또 저 목조주택 좋아하는데 저도 꼭 필요한 집이에요. 한 채 짓고 싶어요. <laughs> 이러신 말씀들도 굉장히 많았고, 또 김근희 매니저님은 발표 들으면서 제가 얼마나 작은 그릇이었는지 알아버렸네요. 이렇게 또 들으시면서 또 이런 말씀 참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 해주시는 거잖아요. 들으시면 또 함께 힘들었던 시간들 같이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시죠. 6평 정도 집을 10일에 가능하다고요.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저도 궁금해요. 이 작은 집 한 채 짓는데 비용은 얼마나 드나요? <laughs> 그게 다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아, 네. 저희가 공동으로 같이 뭐 개별적으로는 다 경험들이 축적돼 있겠지만 작은 집으로 공동으로 이렇게 지어본 것은 이제 두 채인데요.
네.
과정을 통해서 모듈을 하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일반 경쟁 업체에 비해서도 저렴하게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드는데 옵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내부 인테리어를 세심하게 뭐 풍부하게 이렇게 하려고 하면 높아지는 것인데 화장실, 싱크대, 그다음에 2층 다락방 그걸 기본으로 하고 그리고 단열, 그리고 공기, 습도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구조를 제공하는 그런 정도의 규모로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정도 그렇게 인건비 포함해서입니다. 그렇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자들과 저희 그루경영체 멤버들이 같이 논의했던 건데 검토했던 건데 충분히 가능하고 그리고 원가도 충분히 공개해드릴 용의가 있습니다. 공개하는 걸 원칙으로 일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사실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입주자들이 이 지역에 잘 연결될 수 있도록 시공자가 그리고 함께 지역 주민들이 환영하는 모드로 건축을 해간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제가 지금 입을 딱 벌리고 있었는데 열흘 동안 하시는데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으로 그 모든 시설까지 다 되면서 이게 가능할까요? 노동력도 들어가고 인건비도 들어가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그게 이제 저희 그 조직과 좀 연결시켜서 설명을 드리면요.
아, 네.
기존에는 자재들을 현장에 쌓아놓고 현장에서 측정하고 그 재단해서 만드는 과정이죠. 근데 이제 그루경영체들이 전국에 흩어져 있으면서 역량도 다르고 또 관심사도 다른데 그거를 이렇게 하나로 모으면 각 지역마다 그 모듈을 만들 수 있는 생산 시스템을 지역마다 구축할 수 있고요. 그 과정을 전문가가 아니라 여성이 그리고 혼자서 이렇게 해볼 수 있는 아주 쉽게 만드는 자동화 시스템을 만듭니다. 소규모로 뭐 대형 기계를 들여놓는 것이 아니라 작은 지그 형태로 오차가 없게 만드는 그런 세트를 만들어서 쉽게 쉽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그런 걸 만들어 놓고 왜냐 그 안에 들어가는 품도 적기 때문에 인건비도 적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것을 바로 현장으로 이송해서 거기서 바로 조립식으로 레고블록 쌓듯이 조립식으로 하는 공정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현장 작업 시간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사실은 자재비를 줄일 수는 없는 거죠. 국산 목재를 또 사용하기 때문에 약간 건축비가 상승하는 효과도 있지만 인건비를 대폭 줄이고 건축주도 큰 힘은 안 되겠지만 이건 내 집이야 내 마을이야 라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하게 하는 데서 충분히 열린 마음으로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키우는 심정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모로 아마 지금 이 유튜브를 함께 시청하시는 분들도 다 감동하기도 하면서 비용에 무엇보다 <laughs> 놀라기도 하면서 또 매니저님 말씀을 들으면서 역량이 각기 다르고 관심사가 다른데 어떻게 같은 품질의 고른 품질의 집을 지을 수 있는가가 궁금했는데 조금 아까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그렇다면 각 지역에 있는 그루 경영체들을 어떻게 협력을 해내는가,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도 같아요. 역량도 다르고 관심사도 다른데 어떻게 협력을 할까? 그 협력 체계는 어떻게 될까요?
근데 이제 공동 목표를 수립하는 것부터 그동안 2년 동안 저희가 계속 논의하고 방향 설정하는데 이렇게 힘을 모아왔다고 생각합니다. 기술적인 부분들은 시간을 통해서 현장에서 교육으로 커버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각각 따로 자기 일을 하면서 협력 체계를 어떻게 구축할지는 아마도 협동조합 방식의 전국 단위 경영체들을 묶어내는 사회적 협동조합 방식을 일단 구축하고 거기서 메인이 돼서 각 지역마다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고 보완해주고 그리고 비전도 같이 제시하고 그런 조직체를 만드는 것으로 이 문제를 처음 풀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훌륭하십니다.